어우, 겨우 살아남았어요. 야, 이거 나머지는 완전 물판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답이 없다. 이거 뭐야? 어, 어떡해. 가슴, 가슴이 아프다. 아니, 이게 수영을 하시는데, 하, 하긴 하는데 참 의미가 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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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밟았어. 땅 밟았어. 야, 개쿨. 뭐야? 뭐, 뭐, 왜 이래, 왜 이래. 어, 현기증. 그죠? 어, 굳었어! 사후경직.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일단 너는 가 있으니까 너는 가라. 근데 한 명 더 있었는데? 그분 실종? 안타까운 일이네. 여기도 지금 이게 물 한 번 엎고 가니까 좀 길이 불안정해졌죠. 참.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계속 다리를 만들어 줍시다. 지금 뭐 그냥 뭐 가지고 있는 특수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뭐 이 짓거리밖에 할 게 없네요. 얘가 이게 물이 계속 나오니까 이쪽은 또 더 어렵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막아서 좀 높게 막아야 돼요. 그 대신 높게 막아서 이쪽으로 물이 흐르도록 유도를 해줘야 됩니다. 다 닥치고 그냥 높게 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한 번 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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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좋아요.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요. 기다려, 기다려. 오지 말아봐. 오지마, 오지마, 임마. 오지마. 아니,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임마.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이 길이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안 돼. 야, 내가 어떻게 이만큼 쌓았는데. 아, 진짜 귀찮네, 이거. 하! 어, 슬슬 저 오른쪽으로 물이 빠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막으니까. 그죠? 한 줄기, 두 줄기 내려가고 있어요. 아이씨, 근데 여기는, 와, 화나지 않았어요? 좀 빡치긴 했어요. 아니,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여기 사 분 뒤면 저 온다는데, 뭐, 우, 우회할까? 우회, 우회하지. 우회. 이거 우회하면 좋노? 뭐야, 여기 길 생겼어?
어, 길이 몇 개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난리도 아니네. 여기만 막아주면 저 밑에도 길이 될 수 있는데, 아, 이 막는 게 참, 아, 진짜 노가다네 이거. 아, 다른 길 선택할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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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끝나, 엄마. 엄마, 이 게임 안 끝나. 아, 미쳤네 이거. 어어어어어, 좀 잦아들었는데? 네 생각이고. 어, 근데 사람들 많이 왔어요. <laughs> 뭔가 의도하지 않게 사람들 많이 지나왔어요, 지금. 와, 근데 진짜 여기 물 계속 들어와. 미쳤어. 와, 미쳤네, 진짜. 네, 근데 이러나 저러나 마을이 지어졌어요. 신기하게도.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열로 지금 물이 통하면은 저게 다시 무너지는데 뭐라고요? 아, 절로 보내라고? 그러면은 마을을 지키는 걸 목표로 하지 말고 그냥 저기까지 빨리 보내는 걸 목표로 합시다. 지금 삼 분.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삼 분. 삼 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죠. 아, 참고로 이 게임 모래만 있는 게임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초반이라서 모래만 나오는 거지 나중 되면 그냥 여러분 막 소름 돋을 정도의 막 그런 것들 물론 안 나옵니다. 근데 용암이 나오는데 용암이 참 좋아요. 그거는 이제 얘 땅을 굳혀주거든요. 모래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애가 가라앉고 그러잖아요. 약한데 그 용암을 거기서 딱 발라주면 이제 그 상태로 땅이 굳어버리기 때문에 여기는 검은 땅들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어져서 좋아요. 그렇다고. 역시 물 빼내기. 이게 한 번에 떨구는 기능이 분명히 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뭐 어쩌겠어요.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길도 한 번 더 만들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잡은 김에 길도 만들어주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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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좋아요. 이제 슬슬 돼가는 것 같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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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살아있네 뭐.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다 됐어. 끝났어. 일 분 삼십 초 내로 끝낼 수 있어. 다 됐어. 안 죽어. 핫.
Kita haka segera media dahulu zamani atau gelombang raksasa dia menyapu semua.
좋아요. 이제 네 번째 지역인가요? 어... 또 똑같은 동굴로 보이는데 착각인가? 짜잔. 어, 이번엔 뭔가 시꺼먼 데에 왔어요. 전혀 안 예쁜. 근데 애들 얼굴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과자 에이스를 생각나게 하는 The First Power.
Tidak sebagai sisa-sisa zamani di mateso tidak meneleng kali, tapi itu menderita serangga bahari.
이제 드디어 힘이 생기는 거죠. 니에 니에 알겠줍니다. 첫 번째 말 짓고 바로 어 뭐야 이거 씨. <laughs> 어, 네, 깜짝 놀랐네요. 제가 말하자마자 용암이 나와주시다니. 아! 뭐야! 놀랬잖아. 귀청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아, 이렇게 용암도 끌어올릴 수, 아, 끌어올릴 수 있대. 그렇죠. 용암 끌어올릴 수 있죠. 틀린 말은 아닌데. 근데 용암을 발라버리면은 불에 타거든요. 그래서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래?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물이 몰려오기 때문에 이쪽에 벽을 쌓아야 한다는 말이었어요. 이렇게, 요렇게 용암을 가지고. 단순 용암만 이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벽을, 아니 벽이래, 모래를 쌓아주고 거기에 이제 용암을 발라주는 형식으로 해주면 더 좋습니다. 분위기를 보니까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네요. 죄송해요. 이게 근데 아, 패드로 하니까 미세 컨트롤이 어려워가지고 더 안 좋은 것 같아. 실수했어. It's my fault. 좋아요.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용암만 부어줘도 미묘하게 높이는 올라갑니다. 미묘하게. 매우 미묘하게. 낮은 곳 중심으로 해서 올려주는 게 좋겠죠. 과연 일 분 삼십 초 뒤에 버틸 수 있을지. 일 분 뒤에 계속됩니다. 죄송합니다. 슉슉슉슉슉. 근데 어차피 저쪽에 마을이 지금 없어서 별 상관이 없는데. 아, 아주 잘 되고 있죠. 와! 화산 터짐. 어, 초반보다 훨씬 많이 높아졌어요, 지금 벽이.
뭐 이게 다야? 왜 이렇게 소심해? 마을을 이제 좀 중심적으로 막아봅시다. 지금 지킬 게 마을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용암을 흉흉흉흉흉흉흉흉흉흉흉흉흉 해서 여기다가 쇽쇽. 근데 이제 용암이 마을로 흘러내리면 마을이 불탈 거예요. 마을이 불타면은 심히 난감해집니다. 그렇다고요. Oh my god. 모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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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 것이 온다. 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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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미야. 작은데? 뭐지? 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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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뚫, 설마 뚫고! 설마! 아, 정말 조금 뚫렸네요. 아, 더 높게 쌓아야 되네. 흠. 지금은 뭐 저쪽에 마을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예, 저기도 곧 마을이 생길 테니까요. 미리미리 처리를 해야겠죠. 이제 물은 다 사라진 것 같고. 좋아요. 그럼 이걸 먼저 막아주고 마을을 만드는 것으로 가도록 하죠. 네, 저기 이미 막 불타고 있죠. 난리 났어요. 뭐랄까요. 대를 위한 소의 희생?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해야죠. 아! 뻥튀기야, 뻥튀기. 뻥이요 하면서. 좋아요. 일, 일단은, 일단은 모래 모드. 일단 모래 모드. 됐고. 여기다가 이렇게 모래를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아, 좋아요. 상당히 모양이 예쁘게 되는데? 마음에 들어. 쇽쇽쇽쇽쇽쇽쇽 쇽쇽쇽쇽쇽쇽쇽쇽. 아, 아주 좋죠. 아, 만족스러워요 지금. 마지막, 마지막 모래. 마지막 모래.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쇽쇽쇽쇽. 아니 무슨 일 분 뒤에 와. 왜 이렇게 빨리 와? 얘는 쉬지도 않나. 애들이 심심한가? 아, 진짜 패드 컨트롤 겁내 어렵네 이거. 여러분 이 게임은 꼭 마우스로 하세요. 패드 쉣!
마우스랑 키보드가 짱입니다. 왜 그 좋은 걸 두고 이런 패드를 쓰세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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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정말 마이크로 컨트롤 더럽게 안 되네. 아, 죄송합니다. 흥분한 거 아니에요. 저 원래 기분이 좋으면 소리를 질러요. 아이고, 기분 좋아라. 어, 예. 워호. 야, 이십일 초 뒤인데 이거 가능할란가 모르겠네. 일단 마을로 사람을 이동시키지는 맙시다. 실종자가 생기면 곤란하기 때문에. 좋아요. 올 것이 왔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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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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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과감하게 보내버리겠어. 가라, 시민. 너로 정했다. 뭐야, 얘는 왜 밑에서 실종돼 있니? 야, 불안한데 이거. 제발, 제발, 제발. 갓. 아니, 내가 가시구나. 누구한테 빌어야 돼 그럼 나는. 아, 샜다. 아, 샜다. 조금, 조금 샜는데. 아, 글쎄요. 뭐 썩 좋지는 않은 상황이네요. 와, 나중에 저기까지 이어야 돼? 싫은데. 싫은데. 좋아요. 지금 마을 다 지어진 것 같죠, 분위기가? 오케이, 좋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래도 선방을 했어요. 역시 블랙빈디는 다르죠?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했으리라 믿 더 의심치 않아요. 슈. 아, 엄마, 깜짝이야. 알겠어요. 아, Jellify Water라는 능력을 이제 쓸 수 있게 된 거죠. 저걸 쓰면 어떻게 되는지 일 분 삼십 초 뒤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때요? 설레죠? 미안해요. 용암, 용암, 용암. 저기는 이제 얼추 막아질 것 같고. 여기 불타면 안 되는데, 근데. 이제거리 하다가. 곤란한데, 그러면. 오오오오, shit! Oh my god! Oh, shit! Water! Here! Oh my god! Water! One more! Here! Oh my god! Shit! 네, 긴급 구조 작업을 통해서 겨우 얻어냈습니다. 정말 행복하네요. 아이고, 야, 깜짝이야.
이제 열로 사람들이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이, 이거 먹었니? 이거, 이거 먼저 먹어라 얘들아. 와, 진짜 불 한 번 나가지고 씨, 배가 망신할 뻔했네. 남아 도는 게 모래니까 일단 모래 그 사이에 쌓고 있죠. Jellify water는 말 그대로 물을 젤리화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체 덩어리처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밟고 지나갈 순 없고, 그러니까 흐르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런 놈인데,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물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물이 어떻게 저기서 나오지? 와. Anyway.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jellify water를 써야 되는 거죠. 상황이 무조건. 하지만 일단 최대한 높여주긴 하고. 자, 이제 옵니다. 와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왜 이렇게 감이 안 오지? 아유, 키 잘못 누르고 있었어. 자, 이제 jellify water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좋아요. 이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다 굳은 게 보이시죠? 물이. 이렇게 물을 빼내고 얹어버리고. 아니, 니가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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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아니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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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오케이. 이렇게 모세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Amazing. Isn't it? 워호. 생긴 것 참 기묘하죠. 화산 위에도 얹을 수 있어요. 아니네. 미안. 슝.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은 신이에요. 말 그대로. 뭐든지 할 수 있죠. 좋아요. 세 번째 마을까지 거의 획득을 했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얘 빼가지고 여기다 옮겨놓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제발 넘어가줘요. 넘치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넘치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넘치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아유, 넘치기는커녕 이건 뭐, 뭐죠 이번 건? 귀여워서 정말. 네, 이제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어, 얘를 먹냐 마냐에 따라서 좀 루트가 바뀔 텐데, 나 물을 왜 잡았니 지금? 왜 그래? 목말랐니? 쟤는 그냥 안 먹는 걸로. 안 먹는 걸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대체할 길이 필요할 텐데 그딴 거 없고 그냥 젤리 워터 써야겠네요.
여기까지 길은 좀 정해주고. 슈아하 슈아하. 젤리 워터 거의 다 찼죠? 갑시다, jelly water! Move on, baby! 아, 안 보여. 이러지마. 그죠? 이렇게 되면 길이 생기는 거죠. 자, 물 쌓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 와중에 옆에서. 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리디리디 요렇게. 얘 먹는 건 확실히 무리 같네요. 어우씨, 깜짝이야. 야, 왜 이렇게 아무도 안 와, 근데? 너무 느린데, 애들이? 빨리 와, 빨리. 위험함. Dangerous. 오케이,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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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된 거 같은데. 됐다고 해줘. 와우. 오케이.
Kamitela merasaka zamani.
좋습니다.
Setela akamitela me kita melia sepeti mereka lagi leng.
이제 또 다른 대륙을 향해서 저희는 가겠죠. 아, 물론 밑에 자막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제 머리에 있는 말 그대로 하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본 동굴. 벌써 다섯 번째 같은데. 느낌이겠지. 와우. 신대륙인가? 내 얼굴은 왜 삼각형이지?